펜션 앞에 계곡이 흐르고 있어요. 와, 보령의 당근 거래 때문에 왔는데 정말 좋아요. 언제 여름에 와봐야겠습니다.
아, 여기 이렇게 좀 숨을 보시, 어, 보셨구나.
저 위에가 펜션 집이에요. <laughs> 동화나라입니다. <laughs> 진짜 이뻐요. 여름에 꼭 여기 한번 캠핑 와보고 싶습니다. 저 위로도 한번 가볼게요. 이쪽으로는 산책길인 것 같습니다. 자, 예쁜 펜션은 여기 있어요. 이게 무슨 동화나라일까요? <laughs> 저 끝에는 과자로 만든 집인 것 같아요. 모양은. 아, 나무도 정말 잘 다듬어 관리되어 있습니다. 또 멋지게 다리 한 짝 들어주시고. 오, 찾아봐. 아이고! 여기는 호수가 있는 것 같고요. 이쪽이 소들이 있는 축사. 냄새가 제법 나지만. 어구, 카메라 따라서 쫓아다니네. <laughs> 안녕. 어, 다 몰려온다. 안녕. 안녕. 엄매. 사진 찍어도 괜찮니? 초상권 침해 아니야? 어우, 이쁘다. 아우, 젖소들이 많네요. 저기도.